여러분, 카드만 쓰면 삼십만 원을 돌려받는다면 믿으시겠어요? 정부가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진행하는 상생페이백 정책이 바로 그겁니다. 그냥 평소처럼 소비만 해도 최대 삼십만 원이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아옵니다. 이거 모르고 지나치면 정말 아깝습니다. 상생페이백 뭐냐고요? 쉽게 말해서 작년보다 올해 카드 소비가 늘면 늘어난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돌려주는 제도예요. 환급 방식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월 최대 십만 원, 삼 개월간 최대 삼십만 원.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국내 거주 외국인도 되고요. 단, 본인 명의 카드가 작년에 있어야 합니다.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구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신청할 수 있고, 첫 주는 출생연도 끝자리로 오부제를 운영합니다. 방법은 세 가지예요. 상생페이백 공식 홈페이지에서 신청, 본인 인증 후 카드 연동, 약관 동의하고 신청 완료. 끝입니다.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작년 월 평균 백만 원 썼는데 구월에 백삼십만 원 썼다? 초과분 삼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육만 원 돌려받습니다. 또 작년 이백만 원 쓰던 분이 올해 매달 이백오십만 원 쓴다? 매달 십만 원씩 총 삼십만 원을 돌려받는 거죠. 언제, 어떻게 받나요? 사용한 달의 다음 달 십오일쯤 지급됩니다. 형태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전통시장, 소상공인 가맹점 십삼만 곳에서 쓸 수 있습니다. 단, 대형마트나 백화점, 온라인몰 같은 데는 안 됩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카드 결제 후 취소하면 환급액도 줄어듭니다. 신청 첫 주엔 오부제 꼭 확인해야 하고요. 소비처 제한이 있으니 전통시장이나 외식, 카페 쪽으로 집중하세요. 꿀팁 하나 드리자면 이천이십사 년 소비액을 미리 확인해두세요. 그걸 기준으로 이번 삼 개월 동안 목표 소비액을 잡는 겁니다. 카드도 한두 개로만 집중해서 쓰는 게 관리하기 훨씬 편합니다. 정리하자면 상생페이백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작년보다 소비가 늘면 초과분의 이십 퍼센트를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조건만 충족하면 누구나 최대 삼십만 원 받을 수 있고요. 그냥 평소처럼 카드 쓰면서 돈까지 돌려받는 기회. 놓치면 정말 아깝죠?